건강한 어깨를 위한 로봇, 상지 회복을 위한 로봇, 쉬운 조작으로 상지 회복을, easy to use를 향한 제품 개발까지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기회까지 드립니다. 오늘 특별한 가격으로 상담이 가능합니다. 상지 재활 로봇 뉴로 X, 알비샵과 출발해볼까요?
네, 2013년도 로봇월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기는 로봇월드 속의 TV 홈쇼핑 알비샵 홈쇼핑이고요. 오늘 저는 진행을 맡은 쇼호스트 제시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쇼호스트 필립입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식사 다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지금 뭐 장내가 굉장히 시끄럽다 보니까 저희들의 얘기를 귀를 잘 기울여 주시면서 이 방송 중에 자세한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사실 뭐 점심 식사를 하시면서 왼손과 오른손을 칼과 포크를 들고 편하게 돈가스도 먹고 자장면도 먹고 맛있게 식사하셨을 텐데, 만약에 우리가 손 하나만 불편하다면 삶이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예. 네. 그렇죠. 손가락 하나만 사실 다쳐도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하나만. 예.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건강할 때는 우리 몸의 소중함에 대해서 잘 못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하나가 좀 불편하다 보면 당장 생활에 있어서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가 오후에 2부 순서로는 우리 생활에 이런 필요한 로봇들, 그러니까 의료기기가 이런 기능이 들어가 있는 로봇이다 보니까 다소 조금 지루한 부분이 있지만 사실 우리가 알아놓음으로 해서 이제 다음 달 중순부터 또 병원에도 또 시작이 된다고 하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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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병원에 가셔서 이런 재활 치료를 받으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가뭄에 단비가 내린다는 말이 이런 로봇들이 시중에 나오면서 우리들에게 편안한 이 삶을 제공하기 때문에 그런 말들이 좀 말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예.
또한 오늘 이 시간 동안 이 방송 중에 함께 하시게 되면은 저희가 또 상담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네. 예.
여러분이 이 저희 상담 부스를 가셔서 이 앞선 INC와 함께 상담 접수증을 제출해 주시게 되면은 저희가 소정의 상품을 선물로 드리고 있는데요.
네. 예. 예. 네.
자, 튼튼하고 고급스러운 머그잔을 지금 전부 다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상담 접수증에 이름이랑 성함이랑 이제 번호만 남겨주셔도 이 로봇 월드에 오셨으니까 어떤 이런 소중한 이런 기념품들도 하나 챙겨가시면 아마 괜찮으실 것 같고요.
네.
이런 머그컵뿐만 아니라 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로봇 인형 저희가 조립하실 수 있는 간단한 거 이것까지 드리니까요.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장내가 굉장히 시끌벅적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이게 바로 생방송의 묘미가 아닐까 생각하는데 라이브는 좀 이래야 돼요.
아, 예. 맞습니다.
시끌시끌하고 좀. 네.
<laughs> 저희가 4일 동안 많은 다양한 로봇에 대해서 RB 홈쇼핑에서 판매도 했었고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정말 우리 생활에 유익한 이런 로봇들을 여러분에게 소개도 해드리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신다면 아무래도 이런 알뜰한 정보를 또 가져가시는데 도움을 드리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럼요. 사실 뭐 저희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앞선 ENC의 재활 로봇 같은 경우에는, 자, 앞선 ENC는 1997년에 창립을 했습니다.
예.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현재 유명 병원이라든지 종합병원, 재활병원에 첨단 재활 장비를 현재 공급을 하고 있고요. 자, 소개해드리는 뉴로엑스, 화면에 보시는 저 장비는 2013년 로봇 보급 사업에 선정되어서 현재 양상 중인 상황에 있습니다.
예.
또한 본 제품은 국내 식약처에도 인정이 되어 있는 제품으로서 한 단계 진화된 재활 로봇의 어떤 정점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예.
좀 더 자세한 설명과 가격적인 안내, 그런 혜택들을 안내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서 있는 기준으로 해서 좌측에 메디컬 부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예.
그곳 앞선 INC 과장님과 부장님께 여쭤보신다면 좀 더 다양한 설명을 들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양상 중에 있고 다음 달 중순부터 바로 병원에 이런 재활의학과에 이렇게 도입이 된다고 하니까요.
네. 네.
조금 이제 몸이 불편하셔서 이런 상지 재활의 훈련을 받으셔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점들 참고하시면서 오늘 함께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이죠.
예.
뉴로X를 한번 저희가 체험을 해보면서 상품 안내를 좀 본격적으로 해드려 볼까요?
네. 네, 그럴까요?
네.
아, 이렇게 보면 예전보다 훨씬 더 크기 자체도 좀 작아졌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부피 차지를 많이 하지 않으니까 병원에 와서 인력 낭비도 좀 감소하면서 아무래도 우리 사람들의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보통 우리가 뭐 사고를 당하든지 아니면 뇌졸중에 의해서 사고를 당해서 팔 한쪽을 쓰지 못하는 경우에는 사실 이런 재활 훈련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네.
특히나 이런 뇌졸중으로 인해서 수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팔 움직이는 이런 기능적인 면에서는 그런 세포들이 수술을 한다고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 주변의 세포들이 그걸 대신을 해서 그 역할을 수행을 해야 되는데 그게 가장 기본적이 되는 것이 바로 이런 재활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
예.
맞습니다. 여러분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사람이 허리가 아파서 허리를 다치게 됐을 때 척추를 둘러싸고 있는 근육을 발달시킴으로써 척추를 잡아준다고 합니다.
네. 예. 예.
똑같습니다. 우리 몸에 문제가 생겨서 어느 한 부분이 고장이 났을 때 다른 부분을 운동시킴으로써 그 부분을 강화시키고 보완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네.
자, 근데 문제는 운동을 한다는 것이 일이 되면 안 됩니다.
네. 예.
편하게 재밌게 근력 운동을 할 수 있게끔 이런 장비가 만들어졌고요.
예.
편하게 큼지막한 이런 LCD 창과 더불어서 전부 다 터치 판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네.
360도 운동하는 법을 한번 운동을 해볼까요? 기본 훈련을 통해서 간단하게 터치를 하면서 운동하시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시작 버튼을 누름과 동시에 이제 제가 이렇게 서서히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네.
사실 큰 힘을 들이지 않고요.
네.
단순히 손목의 스냅만, 손목의 힘에 의해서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팔 전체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느 한 부분에 이런 근력을 운동을 시켜서 그러니까 근력을 이렇게 손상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전체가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훈련을 하시는데 도움을 많이 드릴 거예요.
그렇죠.
예.
네, 실제로 사람의 손가락부터 시작된 근육은 어깨과 목, 그 등까지 이어져 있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손목과 손가락, 팔꿈치, 어깨 모든 상반신의 운동을 전체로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예. 예.
사실 지금 이 제시카 쇼호스트께서는 몸이 불편하진 않아요. 지금 수동으로 처리하고 있지만 뭐 뇌성마비라든지 아니면 한쪽에 불편한 중풍이라든지 어떤 질환을 통해서 한쪽에 마비가 오신 분들은 자동적으로 운동할 수 있게끔 이 로봇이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렇죠.
네.
지금 자동 기능으로 해서 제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전혀 지금 손을 닿지 않고 있습니다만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게 보이실 겁니다.
네. 네.
카메라 잠깐만 제 팔 쪽으로 옮겨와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잡고 있질 않아요.
예, 제가 지금 잡고 있지 않아요?
네.
근데 지금 로봇의 팔이 지금 자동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예 마비가 된 팔을 사실 움직이다가 보면은 이렇게 근육이 다치기도 하는데 근육 되면 큰일 나죠.
네. 네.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의료 장비에 조금 더 진화된, 진보된 그런 장비를 만날 수가 있으세요.
예.
앞선 INC는 그동안 전통을 가지고 있고 수많은 상장과 식약처에도 인증이 되어 있는 바로 그 제품을 만나볼 수 있었기 때문에 지금 뭐 여기 계신 뭐 아이들이라든지 부모님들 보셨을 때는 나와는 상관없는 제품이 아닐까 이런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요.
예. 예. 네.
몸이 불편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정말 대단한 혁신적인 장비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기본적인 훈련을 통했다면 이제 즐거운 게임을 통해서 조금 더 재미있게 또 훈련을 하실 수 있도록 하는데요.
네. Let's go! 네.
크게 움직임이 없이 살짝 살짝 이렇게만 움직여 주셔도 자동차를 이렇게 피해가면서 게임을 하실 수 있는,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이제 훈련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실제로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어요.
예. 이렇게. 네.
헬스장에서 혼자 벽 보면서 무거운 짐 들고 운동하다 보면 지겹습니다.
예.
재미도 없죠. 근데 이런 게임을 통해서 운동하기 때문에 내 몸의 전체적인 근육의 밸런스를 편안하게 맞춤과 동시에 지겹지 않게 운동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네. 예.
또 하나 좋아진 것이 사이즈를 보시면 알겠지만 시대가 좋아지면서 컴퓨터도 작아지듯이 이런 의료장비 시설도 줄어들고 작아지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이런 재활센터가 정말 크다면, 이 기계가 크다면 공간이 협소하겠죠.
네. 예.
사이즈도 콤팩트하게 작아지면서 이동하기 편하게끔 바퀴까지 달려있으니까 이런 부분 하나하나씩 해보신다면 기존 장비와는 차별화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우, 그렇습니다.
네.
정말 이거는 신개념의 로봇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또 하나 게임 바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아까 우리 필립 씨가 이걸 쫙 한번 시연을 해보셨는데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힘드네요.
묵직하더라고요.
<laughs> 네, 이렇게 맷돌 갈기의 이런 게임을 통해서 조금 더 힘을 주면서 이거는 이제 점점 나아지는 이런 게임이겠죠.
<laughs> 네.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 계속 저희가 강조를 드리고 있지만요. 지금 앉아서 편하게 운동을 합니다.
네.
사실 누워서 운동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재활센터에서 운동을 할 때 누군가가 옆에 서서 이 사람의 손을 잡고 하루 종일 돌리고 주물러주고 운동하는 거 사람의 힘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 힘이 유지가 되지도 않고요.
네.
10분이 지나가고 20분이 지나가다면 사람은 지칩니다.
네.
하지만 로봇은 지치질 않습니다. 반영구적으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한 것이고요.
네.
무엇보다 힘을 일정하게 속도를 정해줌으로써 사람의 근육 강화, 여러 가지 운동 발달에 큰 도움을 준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무리하게 운동을 해서 내 팔을 못 쓰게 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게 규칙적으로 이렇게 천천히 내 마비된 팔에 이런 운동에 딱 맞게끔 그런 레벨에 맞게끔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재활을 하시는 데 도움을 많이 드릴 겁니다.
네. 네. 네.
아무래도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에 의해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기계에 의해서 하기 때문에 굉장히 객관적이고 철저된 이런 계산법에 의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재활을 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드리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 혹시라도 비상 상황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네.
이머전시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안에 emergency stop이 있으니까 그냥 단추 한 번만 딱 클릭했을 때는 자동적으로 멈춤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요.
예. 네. 예.
운동하는 사람들한테 이건 기본적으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운전을 할 때는 안전벨트를 맵니다. 여러 가지 재활센터를 받을 때는 이런 기능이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버튼 하나로 편안하게 장비를 멈춰볼 수 있는 기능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기능을 통해서 진짜 다른 이 재활 장비와는 차별화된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위급한 상황에 굳이 사람을 또 부르지 않아도 이런 긴급 장치까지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런 점들까지 보시면서 좀 많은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 상지 재활 로봇은 지금 양상 중에 있고 다음 달 중순부터 재활의학과 이런 종합병원에 이제 많이 도입이 된다고 하니까요.
네.
이런 재활의학 쪽에 이제 관심이 있으셔서 치료를 받으실 분들은 다음 달부터 이제 병원에 가셔서 한번 문의해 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 지금 관심이 또 있으시다면 저희가 상담 접수증을 여러분에게 드릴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성함이랑 연락처 이런 것만 남겨주셔도 저희가 또 소정의 이런 사은품까지 여러분들 지급을 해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로 뭐 개인 가정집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것이 뭐 웅진코웨이나 그런 데서도 정수기를 렌탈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요즘에 의료 장비도 렌탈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 부분들까지 있기 때문에 좋은 금액과 좋은 장비를 아주 좋은 혜택을 가져갈 수 있는 시간까지 이 시간에 상담 접수를 받고 있어요. 저희는 이 시간에 알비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아주 괜찮은 상품들을 로봇들을 보여드리고 있지만 만약에 난 이걸 진짜 한번 소장해보고 싶다. 우리 뭐 할머니라든지 몸이 불편했던 가족들을 위해 한번 투자해보고 싶다.
네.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뭐 월 렌탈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들 통해서 저렴한 금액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이 로봇 대전 혜택까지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또 저희는 또 알비샵 홈쇼핑이니까 아무래도 혜택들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네. 네.
생방송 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희 이제 앞선 이해신 씨의 이런 상품들은 잠시 보셨어요. 다음 상품 저희가 바로 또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리에 이제 떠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알비샵 2부는 여기서 종료하겠고요. 잠시 후 3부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